쪼꼬미들 안녕! 오늘은 창문, 냉장고, 욕실 어디든 귀엽게 꾸밀 수 있고 키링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만능 모자이크 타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 만들 타일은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층층이 쌓아서 그리는 거라 수정도 편해서 난이도가 엄청 낮아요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우선 준비물은 쪼마에서 판매 중인 아홉 칸 큐브 몰드, 그리고 세필붓이랑 아크릴 물감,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레진, 주제와 경화제를 준비했어요. 바로 그려볼게요. 우선 이 틀 안에 들어갈 그림을 먼저 골라주셔야 되는데 저는 산리오 캐릭터들로 골라왔고요. 쿠로미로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요 투명 파일 위에다가 연습을 할 거고요. 이렇게 휴대폰 화면 위에 대고 그냥 그림을 따라 그려줄게요. 그리기 전에 파일 윗부분을 테이프로 고정시켜 놓고 그림을 따라 그려줄게요. 그림을 이렇게 따라 그려줬고요. 보고 그리는 게 아니라 대고 그리는 거라서 복잡한 그림이어도 쉽게 그리실 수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채색을 시작해 볼게요. 채색을 할 때는 테두리부터 눈, 코, 입, 앞면 모습부터 층층이 쌓아서 채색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큐브에 작업을 시작했을 때 앞모습, 뒷모습 다 볼 수가 있어요. 검정색 아크릴 물감으로 테두리를 먼저 그려줄게요. 그려놓은 검정 색깔 테두리는 다 깔끔하게 말랐고요. 이제 채색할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 저는 쿠로미 이 핑크 색깔 부분들을 먼저 색칠해 줄게요. 아직 핑크색이 덜 말랐는데 이 부분을 피해서 모자 이 검정 부분들을 다 칠해줄게요.
이제 이렇게 쿠로미의 앞면은 전부 다 채색이 완료됐고요. 모자이크 타일에는 앞뒷면 양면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들 거기 때문에 뒤통수까지 채색을 해줄게요. 뒤통수 부분은 이 모자 부분은 다 같은 회색으로 덮어버리고 뒤에서 보는 모양대로 꼬리 부분만 조금 연장시키면 될 것 같아요. 뒷모습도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앞뒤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 예정이에요. 큐브 몰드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연습이 끝났으니까 크리스탈 레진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아홉 칸 몰드에 삼분의 일 정도만 잠기게 채워줄게요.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맞춰서 가지고 왔고 요 안에 아지렁이가 사라질 때까지 계속 저어줄게요. 아지랑이랑 기포가 거의 다 사라질 만큼 섞었으니까 몰드에 삼분의 일 조금 안 되게 채워서 부어줄게요. 이제 다 부어줬으니까 네 시간 정도 경화를 시키고 올게요. 이제 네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경화가 됐고 다 꺼내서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. 이렇게 예쁘게 경화가 됐습니다. 요 위에 시작을 해볼게요. 아까 비닐에 연습할 때보다 훨씬 두꺼운 레진 위에다가 그리려니까 훨씬 어려워서 대강 요렇게 아웃라인만 잡아놓고 휴대폰 위에서 내려놓고 그릴게요.
이제 뒷모습까지 완성을 했고 마지막 테두리 작업이랑 레진을 한 번 더 올려주는 작업을 하기 전에 깔끔하게 말려주고 마무리를 해볼게요. 이제 하나하나 테두리 작업을 마무리를 해볼게요. 여기까지 완성된 타일들을 다시 몰드에 넣고 뒷부분에 레진을 다시 채워서 경화를 시키고 올게요. 레진은 아까 삼분의 일 정도 넣었으니까 그 처음에 넣었던 양이랑 똑같이 넣어줄게요. 네 시간 동안 경화를 다 시켜서 완성이 됐고요. 하나씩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귀여운 모자이크 타일이 다 완성이 됐어요. 오늘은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모자이크 타일을 만들어 봤는데요. 몰드가 아홉 칸이나 되니까 만들고 싶은 캐릭터들을 취향껏 전부 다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완성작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다음번에도 더 귀엽고 예쁜 액세서리를 준비해 올게요. 안녕.